안녕하십니까. 알파녹스 SOLCO 헬스케어 천외진입니다. 기대 수명과 기대 여명의 차이를 아십니까? 기대 수명은 남들의 평균 수명이라면 기대 여명은 나의 수명을 이야기합니다. 당연히 기대 여명이 중요하겠지요. 최근 평균 수명이 많이 늘었는데요. 지금은 100세 시대를 넘어 120 시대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70대는 80대 후반, 60대는 90대 초반, 그리고 50대는 90대 후반의 평균 수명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40대는요, 100세가 평균 수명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껑충 뛰어서 현재 초등학생은 140에서 150의 기대 수명을 많은 학자들이 이야기를 하는데요. 충분히 가능하다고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수명이 늘어나는 것은 누구에게나 주어지지 않습니다. 어떻게 대처하고 어떤 방법으로 관리가 이루어지는지에 따라 확연하게 달라진다는 뜻입니다. 중국을 최초로 통일한 황제, 누군지 잘 아시죠? 진나라의 진시황제입니다. 진시황은 40세에 죽는 것이 두려워 신하들에게 불로장생을 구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불로초를 만들게 한 것이죠. 불로초를 찾고 만드는 세월이 무려 10년이라고 하는데요. 결국은 50에 죽었죠. 중국 역사상 가장 강력한 위대한 군주이지만 죽기 싫어 수은을 피부에 바르면 탱탱해지는 것을 보고 피부가 건강해지니 안 죽을 것이라고 믿고 수시로 가까이 했다고 하죠. 수은 중독으로 죽은 것입니다. 실제로 진시황의 무덤을 열어본 결과 수은 강이 흐르는 것을 확인했다고 하죠.
이처럼 약이나 지혜를 모아도 노화와 죽음은 막을 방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노화는 누구에게나 오지만 예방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가 많이 난다고 합니다. 평균 수명이 늘어난다고 다 오래 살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죠. 하버드 의대 노화에 관한 논문을 보면 노화 과정에 몸을 챙기고 관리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수명 차이가 7년에서 14년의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몸을 챙기는 사람은 평균 수명보다 무려 7년이나 더 살고요. 반대로 챙기지 않는 사람은 평균 수명보다 7년이나 짧다라는 연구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몸에서 만들어지는 것이 있고 스스로 못 만드는 것이 있는데요. 바로 이것 때문에 이 노화의 속도가 달라진다라는 겁니다. 결국은 노화를 늦추기 위해서 우리 몸이 못 만들어내는 것은 섭취를 해서 보충을 해야 된다라는 뜻이죠. 예를 들면 나이가 들면서 다 누구나 거의 다가 뼈가 약해지는데요. 그 이유는 뼈 속 칼슘이 빠지기 때문인데 그 칼슘이 빠지는 것은 뼈 속에 있는 IGF 호르몬 감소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IGF 호르몬은 성장 호르몬으로 분류하는데 뼈 세포가 성장하고 유지하는 데 필수 물질이기도 합니다. IGF 호르몬은 외부에서 섭취를 통해서만 보충이 가능한데요. 뼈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운동이나 음식으로 절대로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수많은 전문의들은 노인들이 섭취해야 할 필수 물질 중 하나가 IGF 호르몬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IGF 호르몬은 녹용에 많이 있다라고 우리가 알려져 있는데요. 가격이 만만치 않다 보니 녹용을 잘 챙겨 먹는 사람은 그렇지 않는 사람보다 뼈가 훨씬 건강하고 튼튼하다라고 합니다. 이처럼 노화 과정에 우리 몸을 가만히 두는 것보다 필요한 물질, 필요한 성분을 보충을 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노화를 지연시키는 브레이크 호르몬은 없을까요? 있습니다. 생명공학 의학자들의 많은 실험 끝에 소식을 통한 조금은 내 몸이 모자란 영양 상태를 유지하게 되면 세포의 방어 체계가 자극되어 생존을 도모하고 질병과 쇠퇴를 막으며 우리 몸의 노화를 늦출 수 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또 다른 노화를 늦추는 방법은 신체 활동과 운동을 적당히 해야 된다라고 합니다. 규칙적인 운동을 하면 생존 회로를 활성화시켜 에너지 생산량과 근력을 향상시키면서 산소를 운반하는 모세혈관을 성장시킨다라고 합니다. 새 혈관을 생성하고 심장과 폐를 건강하게 만들어 생명 유지 장치가 더 작동을 잘한다는 뜻이기도 하죠. 한 연구에서는요, 일주일에 5일 30분 이상 운동을 하는 사람과 거의 앉아서 생활하는 사람을 비교했더니 무려 10년 이상의 노화 속도 차이가 나타났는데요. 기본적으로 인간의 몸은 활동을 목적으로 만들어졌고 움직이지 않으면 급속한 노화가 오고 본래의 기능을 상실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내 몸의 한계라는 것이 작동이 됩니다. 관절에 문제가 있는 나이가 되거나 적절한 영양 상태를 만든다는 것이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이런 이유로 SOLCO 헬스케어 가족 어르신들은 노화를 늦추는 좋은 의료 지식을 얻어야 합니다. 물론 우리 지점에서 그 지식을 얻을 수가 있겠죠. 그 지식을 토대로 내 몸에 문제가 생기고 한계가 오기 전에 조치를 해야 기대 여명을 늘리고 나이가 들어가는 과정에 고생을 덜하고 그렇게 우리 몸이 건강하게 된다면 좋은 시간, 좋은 노후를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